성경 말씀을 좀 보면은요, 성경에는 다양한 이야기들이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 성경을 보면 어떤 분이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아니, 내가 우리나라 역사 공부하는 것도 이게 쉽지가 않은데 내가 그 성경 읽어보니까 그 이스라엘 나라 역사던데 그 이스라엘 나라 역사까지 내가 공부를 해야 됩니까? 그렇게 물어보신 분이 계셨어요. 그래요. 성경은 이스라엘 나라 역사죠. 근데 왜 이스라엘 나라의 뭐 왕들이고 뭐를 역사를 공부를 해야 될까요? 이스라엘이 애굽에 가서 거기 다시 민족이 나오고 그리고 나라를 세우고 그리고 여러 왕들이 있고 이런 것들을 왜 알아야 되느냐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우리도 궁금하죠. 왜 우리가 이렇게 복잡한 걸 알아야 되나? 근데 왜 그래야 되냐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선택하셔서 그 나라를 통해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 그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를 펼쳐 보여주신 도구로 사용하셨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나라는 단순하게 한 나라의 역사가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한 역사, 그리고 또한 하나님을 통과시켜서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를 보여주는 역할을 한다는 거죠. 마치 빛이 프리즘을 탁 통과하면 거기에 무지개, 그 빛이 반영된 색깔이 뜨지 않습니까? 이런 역할이 바로 이스라엘이라는 그 나라를 통하여 이루어졌다라는 거죠. 우리의 목적은 이스라엘 왕이 누구였고 뭐가 어떻게 됐고 이스라엘 역사를 달달달 꿰라는 게 아닙니다. 그 이스라엘 나라의 역사를 통해 일하신 하나님, 그것을 통하여 우리는 누구를 알라는 거죠? 이스라엘을 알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알라는 거죠. 이것이 바로 구약 성경의 의미고 우리가 이스라엘의 역사를 알아야 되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은 한 수를 더 뜨네요. 이스라엘 역사 왕 이름도 어색하고 힘든데 오늘 성경은요, 에돔에 관한 이야기를 하면서 아, 우리가 에돔까지 알아야 되나 라는 이러한 막막함을 또 느끼게 합니다. 사실 에돔은요, 저도 잘 모릅니다. 저도 잘 몰라요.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 에돔의 역사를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그러한 이유가 저는 한 두 가지 정도라고 봐요. 그것은 뭐냐면 이 에돔이라는 나라, 우리가 자세히 알 수는 없지만 성경의 근거에 보면 이 사람들이요 망하거든요. 근데 왜 망하느냐? 그것을 타산지석으로 저는 삼을 수 있다고 봐요. 그게 첫 번째 에돔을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 이유고, 또 두 번째는요, 이런 이유가 있지 않을까요? 그것은 에돔까지도 뭐 한다는 거죠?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는 거예요. 좀 어려운 말로 하나님의 경륜이라고 이야기하거든요. 하나님의 경륜을 볼 수 있는 거죠. 에돔까지도 하나님께서 펼치시는 경륜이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경륜이라는 것은 쉽게 말하면 계획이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어요. 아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뿐 아니라 열방을 향한 계획, 경륜을 가지고 계시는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에돔, 솔직히 좀 모호하고 막막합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살펴봤던 모압에 대한 거, 암몬에 대한 거, 블레셋에 대한 거. 그래서 제가 지도를 하나 좀 준비했습니다. 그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해서 과연 에돔이 어디 있을까를 한번 좀 봅시다. 예루살렘이 있죠. 위가 갈릴리오, 아래가 사해입니다. 그리고 지중해가 있죠. 블레셋은 지중해와 거의 붙어 있어요. 붙어 있고 저 위쪽이 이제 아람 나라입니다. 그리고 암몬과 모압, 이 롯의 자녀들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아브라함하고도 연결되는 그러한 먼 친척이고, 그리고 에돔이 밑에 있다는 거죠. 에돔은 이스라엘의 남쪽에 있는 저 나라예요. 근데 에돔은 다른 말로도 쓰입니다. 에서를 우리가 알지 않습니까? 그 에서의 후손들이 세운 게 바로 에돔입니다. 그러니까 에돔은 에서의 아닙니까? 이 이스라엘은 야곱, 이스라엘이 야곱이라는 뜻이지 않습니까? 형제의 나라예요. 어떻게 보면 형제의 나라. 이러한 형제의 나라인 에돔이었는데 역사적으로 보면요, 에돔과의 관계가 그렇게 좋지만은 않았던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에돔의 역사에 대해서 제가 좀 정리를 해보면요, 에돔은 사울 왕이 점령한 그런 나라이기도 하고요, 다윗에 의해서 완전히 정복이 되고 거기에 수비대를 세우기도 합니다. 그리고 역사적으로 보면 에돔이 여호사밧 왕에 의해서도 정복이 되기도 했었고요. 근데 여호람 때 유다의 반기를 들고 여러 가지 에돔의 수도가 이제 어디냐면 페트라, 한 번씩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 바위 산을 쪼개가지고 지은 페트라라는 그 도시를 들어보셨을 텐데요. 그쪽이 바로 에돔의 수도이기도 합니다. 아람과 동맹을 맺기도 하고요. 그러다가 이 앗수르의 속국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에돔의 이제 결정적인, 이제 오바댜도 에돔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에돔의 결정적인 그러한 멸망의 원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스라엘의 유다의 멸망을 너무 기뻐하는 거예요. 형제 나라인 유다가 멸망을 했는데요. 그거에 대해서 에돔은요, 사실 좀 박수 치듯이 기뻐하는 그러한 일들을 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바댜의 그 내용에 보면 에돔이요, 예루살렘 성문으로 들어가서 노략질을 했다는 거예요. 지금 형제의 나라 남왕국 유다가 멸망을 당하고 힘들어했는데요, 에돔이요, 거기 가서 이삭 줍듯이요 다시 노략질을 합니다. 그리고 은신처를 찾아가서 피난민들을 원수에게 넘겨주는 그러한 잔인한 일을 에돔이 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에돔도요, 역사적으로 보면 바벨론의 속국이 되고요, 속국이 되고 바벨론에 의해서 결국 에돔도 멸망하게 되는 역사를 우리는 성경을 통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에돔에 대해서 예레미야는 예언을 해요. 오늘 본문 예레미야 49장 7절 말씀에 보니까요, 에돔에 대한 말씀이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데만에 다시는 지혜가 없게 되었느냐, 명철한 자에게 책략이 끊어졌느냐, 그들의 지혜가 없어졌느냐. 의문문으로 시작을 합니다. 이 내용을 좀 보면요, 여기에 에돔에 대한 말씀을 이야기하면서 데만이라는 이야기가 나와요. 데만은 이 에돔의 도시입니다. 도시. 그런데 욥기를 보면 데만 사람 엘리바스라는 표현이 있어요. 아마 거기에서 여기 데만에서 왔던 것 같아요. 그런데 거기에는 지혜가 없게 되었느냐. 이 에돔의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가 지혜입니다. 에돔에요, 똑똑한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지혜자들이 역사적으로.
그런데 그 지혜가 없게 되었다. 또 명철한 자에게 책략이 끊겼느냐. 그러니까 에돔은 무엇을 자랑하는 곳이었냐면요, 지혜를 자랑하는 곳이었어요. 참 의외죠. 에서가 막 털이 많고 어떻게 보면 세상 말로 그냥 막 무식하게 이렇게 행동했을 것 같은데요, 역사적으로요, 에돔은 지혜자들이 많았어요. 그 욥기에 나오는 그 사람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지혜와 명철, 이것이 에돔을 망하는데 전혀 도움이 지금 못 되고 있다라는 거죠. 8절에도 이어서 말합니다. 드단의 주민아, 돌이켜 도망할지어다. 깊은 곳에 숨을지어다. 내가 에서의 재난을 그에게 닥치게 하여 그를 벌할 때가 이르게 하리로다. 드단, 에돔의 한 도시지요. 도망하라는 겁니다. 도망하라는 거예요. 9절도 에돔의 멸망을 이렇게 비유적으로 표현하는데요. 포도를 거두는 자들이 네게 이르면 약간의 열매도 남기지 아니하겠고 밤에 도둑이 오면 그 욕심이 차기까지 멸하느니라. 여기 평범하게 평서문으로 했습니다만요, 9절에 성경 말씀 보면 이게 각주가 있거든요. 각주가 작은 글씨인데 거기 이렇게 표현도 되어 있어요. 9절 내용이요. 이렇게도 이게 해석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내가 이를지라도 약간의 열매를 남기지 아니하겠느냐. 밤의 도적도 그 욕심이 차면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여러분 어때요? 이게 더 좀 생동감이 있죠. 생동감이 있죠. 이제 구약 성경에 대한 이제 번역이나 해석이 지금도 계속 이루어지고 있어요. 사본들하고 비교하면서 말이죠. 그래요. 포도를 따면 포도를 약간의 열매를 남기지 않겠느냐 이거죠. 도둑도 도둑질하지만 싹 쓸어가지는 않지 않냐 이겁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에서를 심판하실 때는 어떻게 된다는 거죠? 10절에 그러나 내가 에서의 옷을 벗겨 그 숨은 곳이 드러나게 하였나니 그가 그 몸을 숨길 수 없을 것이라. 그 자손과 형제와 이웃이 멸망하였은즉 그가 없어졌느니라. 뭐냐면 숨을 곳이 없을 정도로요, 완전히 싹쓸이를 하겠다는 겁니다. 이게 에돔의 멸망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에돔이 이렇게 멸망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뭘까요? 16절 말씀 한번 좀 보실래요? 16절 말씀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있어요. 바위 틈에 살며 산 꼭대기를 점령한 자여, 스스로 두려운 자인 줄로 여김과 네 마음의 교만이 너를 모았다는 거죠. 속였다는 거죠.
이 16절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에돔의 멸망의 중요한 원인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교만함이었다는 겁니다. 바위 틈에 살고 산 꼭대기를 점령한 자라는 표현은 에돔이요 천혜적인 요새입니다. 요새. 그래서 그들은 스스로 생각합니다. 스스로 두려운 자인 줄로 여겼다. 야, 우리를 무섭게 할 자가 어디야? 우리를 사람들이 두려워하지. 그러면서 자신의 지리적인 상황, 여건 이런 것들을 자랑하는 거죠. 그것이 교만이 된 겁니다. 자, 그래서 16절 말씀을 좀 계속 보면은요, 내가 독수리같이 보금자리를 높은 데에 지었을지라도 내가 그리로부터 너를 끌어내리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독수리같이요 높은 데에 산다 하더라도 거기에서부터 끌어내리겠다는 거죠. 이게 오바댜의 내용하고 이건요 상당히 유사한 내용이 여기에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왜 이 나라가 망합니까? 교만 때문에 망합니다. 그 교만의 구체적인 내용이 뭐냐면 남왕국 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완전히 멸망하게 될 때 거기에 가가지고요 그 성을 다 노략질을 합니다. 그 유대의 남은 유민, 어떻게 보면 형제의 나라잖아요. 그들을요 잡아다가요 거기에 포로로 넘겨버립니다. 그리고 그들을 잡아다가요 종으로 삼아요. 그래서 이 유다 민족을 완전히 산지사방으로 흩는데 1등 공신이 됩니다. 1등 공신. 이것이 바로 에돔의 죄악이었다는 거죠. 하지만 에돔은 어떻게 되죠? 17절 말씀 보니까 에돔이 공포의 대상이 되리니 그리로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며 그 모든 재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리로다. 하나님께서 그러한 에돔을 뭐 하신다는 거죠? 심판하시겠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이 하나님의 심판이 더 생생하게 보이는 장면이요, 14절이에요. 14절 말씀 보니까요, 내가 여호와에게로부터 오는 소식을 들었노라. 사자를 여러 나라 가운데 보내어 이르시되 너희는 모여와서 그를 치며 일어나서 싸우라. 하나님이요 에돔을 멸망시키기 위해서 사자를 보내셨다는 거예요. 참 독특한 표현이죠. 거기에 세 단어를 주목을 해야 되는데요. 그건 뭐냐? 모여와서 그들을 치며 일어나서 싸우라. 우리 한글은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만 원어의 내용을 주석을 통해 살펴보니까 이게 다 명령형이에요. 뭐냐면 하나님 말씀하셨다는 거, 모여라, 쳐라, 싸워라. 아주 생동감 있게 세 개의 명령어를 동원해 가지고 이들을 치도록 그렇게 하셨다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시는 게 있어요. 교만이에요, 교만. 교만이 혼자 내 안에만 가만히 있으면 그게 무슨 마음의 교만을 우리가 어떻게 평가를 하겠습니까? 그런데 마음의 교만이 들어가면 이 교만의 특성이 있는데요, 반드시 바깥으로 드러난다라는 거예요. 마음의 교만은요, 그 안에만 머물러 있을 수 없어요. 반드시 바깥으로 드러나고 말로 행동으로 나타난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되는 겁니까? 교만 때문에 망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결코 그냥 내버려 두실 수 없다는 거죠. 에돔의 교만이 무엇으로 나타납니까? 그들은 천혜적인 자연적인 조건, 사실 역사적으로 보면은요, 에돔이요 이스라엘 나라보다 잘 살았어요. 에돔이요 이스라엘 나라보다 왕도 먼저 세웁니다. 창세기에 보면 벌써 이스라엘에 에돔에 왕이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와요. 창세기면 이스라엘 백성은 뭐 하고 있었습니까? 광야 왔다 갔다 할 때 아닙니까, 여러분? 나라도 제대로 못 만들 때 아닙니까? 이렇게 에돔은요, 많은 부분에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자신의 교만거리로 사용했다는 거죠. 그러면 에돔은 소망이 없습니까? 에돔의 소망을 발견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런데 오늘 11절 보니까요, 아주 작은 이야기가 하나 등장합니다. 내 고아들을 버려도 내가 그들을 살리리라. 내 과부들은 나를 의지할 것이니라. 아멘. 여기에 보면 고아들을 버려도, 이 사람들이요, 약자 힘든 고아 과부들을 다 버리고 무시했던 것 같아요. 너희들이 사회적인 약자를 무시하고 힘들게 했는데 뭐 하시겠다는 거죠? 내 고아들을 너희들이 버려도 내가 그들을 살리리라. 하나님께서는 에돔의 고아들을 거둬들이시겠다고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과부들은 나를 의지할 것입니다. 눈물을 흘리고 힘들었던 이들에게 하나님이 남편이 되어주시고 힘이 되어주시겠다라고 오늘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잔인하게 멸망시키고 깨트리고 심판만 하는 존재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은 인간을, 사람을, 영혼을 불쌍히 여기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에돔의 고아들 너희들은 돌보지 않았지만, 에돔의 과부들 너희는 무시했지만 나는 그들을 돌보겠다 라고 하나님은 에돔의 소망에 대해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은 어디에 가 계실까요? 하나님의 시선은 어디에 가 계실까요? 에돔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 시선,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이 어디에 있는지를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높아진 마음 가지기가 쉬워요. 조금만 잘 되면 내가 한 것 같고요. 하지만 여러분, 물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듯이 우리의 마음이 낮은 곳으로 흘러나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고아들을 거두시고 과부들의 남편이 되어 주시듯이 우리들도 하나님의 시선이 머무는 그곳에 우리의 마음이 흘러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에돔은 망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에돔을 향한 소망을 가지고 계세요. 이러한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우리에게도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